안녕하세요. 까로스 까프로입니다. 오늘 만들어보게 될 연습도구는 스윙 연습 도구인데 로프로 된 형태의 연습도구를 시중에서 많이 보셨을 텐데 그거를 정말 값싼 가격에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우선은 로프를 가지고 연습을 하게 되면은 크게 두 가지 효과가 있어요. 그립의 강도를 좀 부드럽게 하면서 자연스러운 스윙을 나오는 데 도움을 주게 되고요. 이 클럽 헤드 끝부분에서 만들어지는 이 원심력을 느끼는데도 도움을 주게 되는데, 우선 뒷부분에 저희가 이렇게 케이블선을 단단하게 묶고 손잡이를 이렇게 만들어 봤는데 그립 잡듯이 잡아주시고요. 이 발의 너비는 넓게 쓰지 않고 처음에는 좁게 쓰도록 하겠습니다. 이 발을 가지런히 모아주시고 그립처럼 잡아주시는데, 그립의 강도는 이 강하게 잡는 게 제일 세게 잡는 게 숫자로 표현하면 10이라고 하면은 한 4에서 5 정도 부드럽게 잡아주시고, 우선은 가지런히 가운데에 두시고요. 내 몸에 감는다고 생각을 해보시는데 처음에 백스윙 하듯이 몸을 돌리면서 팔을 이렇게 위로 접어볼 거예요. 그러면 로프가 이렇게 넘어가죠. 반대로 다운스윙 때도 몸을 돌리면서 그대로 이렇게 넘겨보시는 거예요. 이 동작을 이어서 한번 해볼 텐데, 백스윙 할 때 몸을 돌리면서 하나, 다운스윙, 둘, 이런 식으로 이 로프가 미역줄기라고 생각하시면서 미역줄기를 내 몸에 이렇게 감아보시는 거예요. 이렇게. 네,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. 백스윙, 다운스윙. 처음에 하실 때 강한 속도로 하지 마시고요. 최대한 부드럽게, 진짜 내 팔이 이렇게 펄럭펄럭 이렇게 낭창낭창한 느낌을 가지면서 백스윙, 다운스윙 이렇게 연습을 해보시는데, 이 동작을 반복을 할 거예요. 쉬지 않고 하나, 그 다음에 둘, 셋, 이런 식으로 이렇게 느낌이 온다 하시면은 속도를 좀 높여도 되는데, 속도를 높일 때는 강한 그립의 힘이 아니라 몸을 자연스럽게 돌리면서 조금씩 빠르게 속도를 높여보세요. 네. 이 연습은 집에서도 할 수 있고 연습장에서도 할 수가 있는데, 우선은 발을 가지런히 모은 상태에서 연습을 했을 때 연달아 3번씩 10세트 정도 해주시고요. 만약에 발 모으고 있는데 잘 된다 하시면은 어드레스 때처럼 발을 너비를 넓게 서주시고 그대로 정말 스윙하듯이 연습을 해보는 거예요. 잡고 이렇게 한번 이런 식으로 이렇게 두 번, 다시 세 번. 이거 하는데도 잘 된다 하시면은 여러분들 선풍기 버튼 보면 약중강 있는 거 아시죠? 처음에 속도를 천천히 하고 그 다음에 중간 속도, 마지막 굉장히 강하게 연습을 한번 해본데 먼저 저도 같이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처음에 약, 중, 강 이런 식으로 이렇게 연습을 해보면은 스피드 증가에도 굉장히 도움을 줍니다. 처음에 약, 중, 강 이렇게 이 연습도 꾸준히 하시면은 굉장히 큰 효과를 불러일으킬 수가 있습니다. 처음에 큰 효과가 없더라도 계속 연습을 반복적으로 해주시면은 분명 나중에 큰 효과를 불러일으키니까 오늘부터 실천해보는 건 어떨까요? 그러면 같이 한번 만들어 볼까요? 이 로프를 절단을 해서 보면은 이 절단면이 이렇게 조금은 뭐랄까 깔끔하지가 않죠? 깔끔하지 않은데 이 전기 테이프를 이용해서 이 깔끔하지 않은 단면을 보기 좋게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. 이 테이프를 우선 로프 앞부분에 붙여주신 다음에 이렇게 돌돌 감아주시면 돼요. 네. 이렇게 돌돌 감아주시고 이렇게 어느 정도 이제 다 감았다 싶으시면은 잘라주셔서 앞부분을 마무리 해주시면 돼요. 네. 이렇게 감아주시면 될 것 같아요. 네. 그 다음에 잘라주시고 오케이. 이렇게 끝에 이런 식으로 마무리 해주시면 돼요. 네. 그리고 이 매듭을 지을 건데요. 로프를 이렇게 감아 주시는데 가운데 부분에 이렇게 매듭을 지을 거예요. 네. 마치 그 여러분들 그거 아시나요? 커피숍인가? 프레즐 빵이라고 이렇게 생긴 모양 비슷하지 않아요? <laughs> 갑자기 먹고 싶어지는데 제가 좋아하긴 합니다. 네, 이게 짜고 맛있어요. <laughs> 이렇게 묶어주시고 좀 다 묶였다 싶으시면은 <laughs> 이렇게 당겨주시면 될 것 같아요. 최대한 당겨주세요. 그 다음에 아까 준비했던 케이블 타이를 이용해서 이 손잡이를 만들 거예요. 손잡이를 만들 텐데 이 두 개만 있어도 충분합니다. 네. 이 끝부분을 기준 삼아 손바닥 한 뼘, 한 뼘 정도 밑부분에 타이를 끼워줄 거예요. 네. 이렇게 잡고 이렇게 저는 이 소리가 좀 좋은 것 같아요. 옛날 어릴 때 진짜 집에 타이가 이렇게 묶음이 있었는데 소리가 좋아가지고 아빠 몰래 타이를 장난 많이 쳤었어요. 그때. 여러분들도 장난 많이 치지 않나요, 타이로? 저만 그런가요? 네. <laughs> 다시 이어서 설명드릴게요. 끝부분에 또 이렇게 묶음을 줄 거예요, 저희가. 그렇죠. 이렇게. 오케이. 좋아요. 가위로 이렇게 잘라주시면은 완성. 끝. 뭔가 좀 있어 보이지 않나요?